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청도와 강원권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기각에 대한 의견이 바로 압도적으로 나왔다는 소식과 현재 윤 대통령의 헌재 변론이 매우 잘 되고 있다, 이런 소식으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채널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윤 대통령의 지금 심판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계속 나가시면서 일정이 좀 빡빡합니다. 빡빡하신데도 불구하고 정말 적극적으로 변론해 주시고 계시고요. 보시면 증인 신문 일정이에요. 오늘 김현태 707 단장이죠. 특임 단장이랑 해서 곽종근 이 사람, 그리고 박춘섭 이렇게 출석을 했고, 특히 오늘 김현태 707 특수임무단장이 아주 너무나 발언을 잘 해주셨습니다. 체포 지시 없었다라고, 국회의원 이런 거 뭐 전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뭐 실탄 챙긴 것도 전혀 없고, 아주 잘 변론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사실 저희 우파 측에서도 좀 비판을 했었죠. 그 군인이 이렇게 눈물만 보이냐, 군인이 돼가지고 <laughs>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비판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거 다 잊고 정말 너무 완벽하게 증언을 해주셨고, 특히 민주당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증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확하게 너무 이야기를 잘해주셨고, 특히 이 곽종근에 대한 거, 그리고 박범계에 대한 것까지 나오고, 그 사진까지 공개가 됐어요. 박범계랑 이렇게 같이 있는 사진까지 공개가 되어서 지금 너무나 판이요, 윤 대통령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여러분 더 호재인 것은요, 다음 증인들이에요. 아까 보셨다시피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뭐 당연히 첫 번째 <laughs> 거의 탄핵이었고 윤 대통령의 최측근이라고 볼 수 있고요. 분명히 여기서 헌재에서도 가서 또 옳은 말씀 해주실 겁니다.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같은 경우는요, 아주 강력한 자유민주주의 수호자시죠. 나머지 뭐 선관위 사무총장 뭐 이런 데만 아니면 뭐 대부분 윤 대통령에게 유리한 증언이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입장에서도 많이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하고요. 사실 저번 변론에서 이 곽종근이랑 홍장원 이 사람 때문에 좀 마음이 좀 그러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 그럼에도 우리 이진우 수방사령관 너무나 잘 증언해 주셨고, 지금 김현태 단장도 그렇고 너무 이 군인들이 다시 돌아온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여러분 상황이 달라지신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실 것 같긴 해요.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여러분 그때 거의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후기를 남기신 분들이 많은데, 정말 그때는 유튜브가 있긴 있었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활동을 하지는 사실은 않았었죠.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때도 그랬었고, 그리고 언론들 자체도 이게 막 너무 JTBC의 뭐 태블릿 조작 사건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때 완전히 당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알아요. 국민들이 많이 깨어났습니다. 정말 완벽한 이 윤 대통령의 어떤 태도, 절대 이제 사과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다 하는 그런 태도와 더불어서 지금 12월 초부터 해서 여러분 지금 2월 초까지 오면서 초 이제 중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오면서 여러분들 정말 많은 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전이랑 다르게 얼렁뚱땅 넘어가지 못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여러분 그때 뇌물죄로 엮었다가 막상 가니까 뇌물죄 빼고 권한 남용으로 그냥 쓱 탄핵시켜버렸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내란죄로 엮었다가 내란죄 쏙 빼고 지금 다른 걸로 심판하고 있는데 그것도 다 들통이 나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소추안에도 지금 내란죄로 엮었다가 내란죄 쏙 뺀 거 여러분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죠. 지금 똑같은 수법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변론이 잘 되고 있고요. 특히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원식 장군님, 국가안보실장 신원식 장군님의 어떤 발언이 나올까, 네, 너무 굉장히 <laughs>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그 문재인에 대해서 정말 아주 강하게 말하시는 분이고, 과거에서부터 굉장히 시원시원한 분이에요. 진짜 군인 그 자체, 눈빛도 딱 매섭고 군인 그 자체이신 우리 신원식 국가안보실장님인데, 그리고 언론에서도 물기 딱 좋은 워딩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신원식 그 장군님 할 때는 더 이 언론이 난리가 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날을 좀 기다려보고, 지금 대통령 변호인단도요, 여러분 짱짱해요. 짱짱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황교안 대표님도 합류를 하셨죠. 우리 황교안 대표님 선거에 대한 거는 뭐 이제 황교안 대표님 따라갈 자가 없는데, 지금 선거에 대한 내용도 뒤에 이제 변론이 계속해서 진행될수록 거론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우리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시죠. 대통령부터 해서 지금 전 검찰총장에 전 헌법재판관에 전 헌법연구관에 전 고검장, 전 판사, 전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죠. 그리고 전 방심위원장. 지금 라인업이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라인업이. 엄청난 지금 변호인단이에요. 예전에 그 언론 플레이 했었던 거 기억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변호인단 몇 억조도 못 구한다, 이런 식으로 좌파 측에서 이렇게 언플을 했었는데, 묵고하긴 무슨 지금 아주 북새통이 되고 있고 지금 80년대생들까지 이렇게 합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 더불어서 정형식 재판관이 아주 잘 파고들고 계십니다. 홍장원 이 메모에 대해서 아주 잘 파고들고 계시고 다행히 저는 뭐 우파 좌파 이렇게 뭐 헌법재판관을 나누고 있는 그런 상황 자체가 슬프지만 정상적인 이 재판관님들이 좀 잘 판단해 주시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형식 재판관이 지금 그렇게 해주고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변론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당연히 윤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말씀드린 것처럼 변호인단도 최대의 역량을 동원을 해서 지금 엄청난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얼마 전부터 해서 여러분 문형배 SNS 다 드러나고 이미선 주식 관련해서 다 드러나고, 참 주식 자체로 돈 벌었다 이거 자체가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너무나 의심스러운 그런 정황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미선도 다 드러나고 있고, 정계선, 마은혁, 뭐 우리법 연구에 이거 정확하게 다 지금 드러나고 있죠. 어떻게 이 소수라고 주장을 하는 그 사법부 안에 그런 조직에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이렇게 많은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뭐 이런 것도 다 드러나고, 정정미도 마찬가지고요. 주적을 말하지 못하는, 참 이상하죠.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왜 그러지 못하는지. 과거에 이렇게 대해서 지금 드러나고 있고요. 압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끔 우리 구독자님들은 덜 하긴 합니다만 지금 윤 대통령도 말 그대로 억울하게 당하면서 꼬박꼬박 지금 변론 기일마다 출석을 하시면서 이런 국회 측의 주장과 잘못된 어떤 그런 억측에 있어서 어떤 여러 가지 뉴스에 있어서 아주 적극적으로 윤 대통령이 먼저 앞서서 여러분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 마당에 가끔 이제 헌법재판소의 답은 정해져 있고 어차피 인용이다, 어차피 짜여진 판에서 놀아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말해버리시는 거는 이거는 사실 비관주의를 넘어서서 지금 윤 대통령의 노력까지 지금 다 뭉개버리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찌됐든 지금 그런 비관주의에서 나와서 지지율 계속 끌어올리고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지지율 이렇게 높이고 헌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문형배, 정계선, 정정미, 이미선, 지금 국민들이 이 헌법재판관 이름 외우고 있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사실은. 이 네 사람도 당연히 압박을 받겠지만 그에 반대되는 이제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김형두 재판관님, 이 네 사람도 여러분 당연히 여론을 인식을 안 하겠습니까? 사람인데? 당연히 인식하죠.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비관주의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할 일을 계속해야 되고, 윤 대통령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저희가 뭐라고 비관주의에 빠지면 되겠습니까? 네, 그쵸? 네.
여러분, 변론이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변론이 잘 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유리한 증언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얼마 전에 뉴시스라는 그 언론 있죠? 거기서 의뢰해서 에이스리서치라는 곳에서 여론조사 기관인데 이곳에서 발표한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냥 탄핵 기각, 인용 이런 거여서 뭐 예전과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서 저도 그냥 쓱 보고 넘어갔었는데요. 제가 그러다 보다 이 여론조사를 좀 뜯어봤습니다. 뜯어보니까 아주 엄청난 수치가 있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탄핵 의견에 대한 여론조사인데요. 뭐 기각해야 된다, 인용해야 된다 이걸 나누는 거죠. 저희 구독자님들은 당연히 기각 쪽으로 찍으셨을 텐데, 그러면 대전, 충청, 세종 플러스 강원 이렇게 나눕니다. 대전, 세종이 가장 인구가 많고 여기서 충청권 전부에서 약 550만이 넘습니다. 강원은 뭐 이거에 비해서 100만대 중반으로 좀 인구수가 많은 곳은 아닙니다. 전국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합쳐서 조사 결과가 나온 거고 이전에도 합쳐서 계속해서 조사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충청권 주요한 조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여기서 2월 초 조사에서 탄핵 인용이 27.1%가 나왔고요. 기각이요, 여러분 무려 52.3%로 과반 이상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두 배 차이예요. 거의 두 배 차이. 어느 지역도 이 정도로 많이 벌어지는, 이 정도로 많이 차이가 나는 지역이 지금 없거든요. 여러분 거의 매번 대선이나 선거에서 이 충청도 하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충청도에서 이기면 선거 이긴다. 이런 말이 정말 있을 정도로 총선이든 대선이든 이 충청도에서 이기면 전체 선거는 이긴다. 전국의 판세를 흔드는 캐스팅보트다. 이런 말을 많이 하죠. 그만큼 충청도가 중요한 곳인데 이번에 윤 대통령도 충청도에서 이제 대선 당시에 50.1%로 이재명의 45.9%를 이기고 당선이 되셨습니다. 충청도에서 이기셨습니다. 거의 지금 14대부터 해서 지금 20대 윤석열 대통령 때까지 대선 적중률 100%를 보여주는 곳이 충청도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충청도에서 이겼다, 이게 충청도에서 탄핵 기각 의견이 높다, 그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이게 전국의 의견을 대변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충청도다라는 거를 여러분 인식을 하고 보시면 이 여론조사 정말 엄청난 여론조사가 나온 거고, 이곳에서 탄핵 기각이 인용의 과반이 나온 거예요. 엄청난 수치입니다. 이게 여러분 지금 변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변론도 그렇고 지금까지 시간 끌어오면서 있었던 모든 일, 민주당의 모든 행태 이런 걸 다 보면서 이제 전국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더 놀라운 거 하나 더 말씀드릴 텐데 24년, 그러니까 작년 12월 말에 똑같이 조사를 했어요. 그때 여러분 분위기 기억나시죠? 대통령 관저에 가실 텐데 똑같은 기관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지역 이렇게 조사를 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나왔는지 여러분 기억나시는 분도 있고 안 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그때는요, 인용이 55.3%, 그러니까 탄핵해야 된다가 55.3%, 아니다 기각해야 된다가 43.8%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뭐라 그랬죠? 2월 달에 인용이 52%고, 아, 죄송합니다. 인용이 27%고 기각이 52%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한 달 만에 여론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완전 역전을 넘어서 그냥 과반 이상으로 벌어져 버린 거거든요. 말 그대로 한 달 만에 여러분 계몽이 된 겁니다. 제가 어제인가요? 영상에서도 호남에서 42% 이상이 나온 엄청난 결과가 나왔다. 그 여론조사를 여러분 소개해드렸었는데 지금 충청도 사람들, 강원도 사람들 역시 아, 깨닫고 있구나. 지금 깨닫는 걸 넘어서 이 지역은 지금 기각 의견이 인용의 2배가 넘을 정도로 아, 완전히 이제 다 났구나. 그러니까 판 디비졌구나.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보는 게 너무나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지지율 올리기. 지지율이 깡패입니다. 지지율이 깡패예요, 지금. 지지율 하나만 올리면 모든 게 그냥 만사 오케이고 다 해결된다 그런 뜻은 아니지만 지금 뭐 미국의 움직임도 있고 그것도 일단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그게 끝이 아니라 미국이 도와주려고 해도 우리나라가 먼저 우리가 윤 대통령 지키려는 움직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지지율 하나만 올리면 다 해결된다 그런 뜻은 당연히 아니고 지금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임명을 연기를 했죠. 2월 3일에 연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증인들이 나와서 올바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는 아니지만 이진우 수방사령관, 김현태 707 특임단장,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또 나오겠죠. 이상민 행정부 전 행안부 장관, 그리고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이렇게 쭉 나오실 텐데 이렇게 증인들이 나와서 용기 있게 올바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물론 다는 아닙니다만, 그리고 최상목 대행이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마은혁 임명 여부를 하지 않는 것도 여러분 이게 다 지지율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사실은 호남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호남도 42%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렇게 호남에서 지지율이 높았던 적이 없어요. 진짜 역대급 지지율인 것 같고요. 호남에서 또 큰 그 행사가 기다리고 있죠. 15일 날. 그것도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지금 충청권은 일어난 걸 넘어서 완전히 두 배 차이로 뒤집어졌다. 이거는 전국의 의견을 대변하는 곳이 바로 충청도이기 때문에 강원도도 포함이 되었지만 여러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고 지금 전 지역에서 이런 식으로 충청권 같이 이렇게 좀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 전 지역에서.
지금 여러분 예전에 12월 생각나실 거예요. 12월에 막 탄핵 찬성하면서 거리로 나가시던 분들 지금 다 어디 갔나요? 특히 20대 여성이 많다라고 그렇게 그 거리에 그렇게 젊은 사람들은 다 탄핵을 원한다 이런 식으로 막 언론 플레이 했었죠. 그때 언론에서. 이제 젊은 2030들은 깨달았어요. 이 사태의 이면을 깨닫고 많이 계몽이 됐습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의 지지율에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세대가 바로 2030 세대고, 특히 20대 남성들은 정말 많이 깨달아서 제가 그 더불어민주당 지지율 8% 나왔다, 이것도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나와서 이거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20대 남성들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때 탄핵 찬성하면서 거리로 나가시던 분들 지금 다 어디 갔냐 이 말입니다. 네? 다 어디 가셨어요? 깨달은 2030들은 지금 아직도 탄핵 반대 쪽으로 거리로 나가고 있는데, 그때 탄핵 찬성 쪽으로 나가셨던 분들 막 인스타그램에 인증하고 그때 막 깨달은 시민인 척 그렇게 인증하셨던 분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 결국에는 지지율을 올려야 됩니다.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은 저희가 다수가 됐습니다. 저희가 다수가 됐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섣불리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이 계속해서 우클릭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네. 물론 믿지는 않습니다. 제가 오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지금 여러분 헌법재판소에서 변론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증언들도 잘 나오고 있고, 그런데 사실 안타까운 부분은 아시죠? 저희에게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이 선거에 대한 부분이 검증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검증을 하는 순간 바로 또 기각되고 다시 요청해도 또 기각되고, 아니 도대체 어떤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길래 이것을 제대로 검증하지 못하는지 헌법재판소는, 그리고 대법관들도 그렇고. 지금 윤 대통령 돌아오면요, 저는 이 판사들이, 이 대법관들이 중앙선관위뿐만 아니라 이 선거관리위원, 지역선관위원장을 하는 이런 제도도 이거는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선관위 자체가 지금 너무나 무소불위의 그 기관이 되어버렸어요. 본인들이 본인을 수사해야 되는, 그 본인들이 본인을 수사하고 본인들이 본인에게 벌을 내려야 되는 그런 제도가 지금 대법관들이 선관위원장을 하고 있는 그런 제도예요. 여러분 이거가 맞습니까? 저는 너무 이거 이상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어떻게 본인을 조사하겠습니까? 당연히 안 하겠죠. 지금 모든 검증 요청을 헌법재판소가 다 기각을 하고 있고요. 아니 대통령이 이 사태까지 온 주요한 원인으로 선거에 대한 조사를 아주 주요한 원인으로 뽑았는데 왜 그걸 검증해주지 않을까요? 누가 봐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상황과 일어나고 있는 이런 모든 일, 그리고 윤 대통령에 대해 일어나고 있는 긍정적인 일, 이게 지금 지지율이 50% 초반대까지 와서 이 정도입니다. 50% 초반대까지 와서 이 정도예요. 만약 다음 주에 50% 중반 넘어가고 60% 달성한다면 아마 더 재밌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해봅니다. 지금 많은 기관과 뭐 민주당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렇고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지지율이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겠죠. 몰랐겠죠. 그리고 국민의힘은 진짜 좀 화나는 게 뭐냐면 이 지지율 높은 거리를 이용해서 본인들의 또 지금 개헌특위라는 걸 만들어서 개헌하려고 하고, 말은 쉽습니다. 말은 쉽습니다. 진짜 뭐 당장 내각제 이런 이야기는 안 꺼내도 분명히 그쪽으로 가려는 움직임을 뒤에서 다 해온 걸 봤기 때문에, 국민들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론을 형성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지금 정말 극소수의 의원들 빼고 지금 윤 대통령이 돌아오면 국민의힘도 철저한 조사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대통령을 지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너무나 없습니다. 지금 이 사태를 오히려 개헌하기 너무 좋은 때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여러분 정말 믿지 못하겠습니다. 이제는 누구를 지지해야 될지, 어떤 당을 지지해야 될지, 정말 윤 대통령 돌아오면 신당이 나와야 하는 건지 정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자칭 우파 정당이라고 하는 이 국민의힘은 뭘 하고 있는지 너무나 답답한 상황이고, 개헌특위라는 게 이제 시동을 걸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호영 이 사람을 그 위원장으로 앉혀서 뭐 김재섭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중국 방문하는 의원들도 있고, 배현진, 왜 중국 방문하십니까? 이것도 제가 좀 알아보고 영상으로 만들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변론 너무 잘 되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깜짝 놀랄 만한 조사 결과, 충청권에서 깜짝 놀랄 만한 여론조사가 나왔다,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채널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